안녕하세요. 마음으로 청지사 유중환입니다. 이번 시간은 모션 트래킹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는 제가 이제 사람 얼굴을 쫓아다니면서 모자이크가 따라가도록 하거나 아니면 사람 이름을 이렇게 따라가도록 한 걸 한번 해봤었는데요. 이번에는 자동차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다운받아 놓은 자동차를 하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타임라인에 이렇게 내려놓고요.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을 텍스트를 가지고 아래쪽에 자동차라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차. 이 자동차 크기만하게 이렇게 둔 상태에서요. 이 자막의 길이를 영상 길이만큼 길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요 타임 인디케이터, 이 지시선을 이렇게 두고요. 제일 처음에 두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제일 오른쪽 위쪽에 text animation tracking이 있는데요. 트래킹에서 모션 추적을 누릅니다. 여기에는 방향은 둘 다, 그리고 개체 추적에 따라서 확대 축소되는 거에 따라서 요거를 활성화시키고, 그 다음에 거리, 개체 추적에 따라서 이제 거리에 따라서 움직이는, 자, 요거를 활성화시켜 주셔야 합니다. 그냥 이건 무조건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모션 추적을 누르면 이렇게 노란 박스가 생기는데요. 요 노란 박스를요, 요 자동차 크기에 맞게 이렇게 맞춰서 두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글씨가 좀 잘 안 보이잖아요. 글씨를 요 텍스트에 가가지고요, 노란색으로 한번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이죠? 자, 이렇게 되어지고, 자, 여기서 이제 끝난 게 아니고요. 자, 트래킹에 가서 요 모션 트래킹 요 부분이 이렇게 있잖아요. 자, 요 상태에서 이렇게 위치가 되어졌을 때 아래쪽 하단에 보면 시작이라는 버튼이 있어요. 이걸 반드시 눌러 주셔야지 모션 트래킹이 실행이 되어집니다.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션 트래킹은 실제 영상의 길이에 따라서 짧게, 그 다음에 길게 되어지는데 지금 한 16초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금방 모션 트래킹이 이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에? 안 됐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트래킹이라고 되어져 있고요. 자동차 둘 다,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트래킹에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약간은 처음에는 빨리 되면서 트래킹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자, 이번 두 번째는 조금 트래킹이 좀 천천히 이루어지면서 자동차를 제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16초이긴 한데 엄청 길게 지금 트래킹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아까는 자동차의 글씨가 굉장히 작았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아까 그 확대, 자, 오른쪽에 있는 요 확대 부분을 클릭을 해서 활성화했기 때문에 점점점 확대가 되어지면서 글씨도 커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거리에 따라서 이제 추적을 따라가는데요. 약간 위치가 저 위쪽에 있다가 이렇게 이제 움직여지게 될 때 그 거리에 맞춰서 추적을 같이 하게 되는 겁니다.
트래킹 완료라고 떴습니다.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. 이렇게 움직여서 자동차가 움직이는 게 됩니다. 한번 플레이 시켜보겠습니다. 플레이는 스페이스바를 한번 누르면 플레이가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L을 한번 더 눌러보겠습니다. 조금 빨리 빨리 플레이가 되고 한번 더 누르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플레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뒤로 플레이 되는 거 뭐였죠? J였습니다. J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로 플레이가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조금 더 빠르게, 한 번 더 누르면 굉장히 빠르게 뒤로 플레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모션 트래킹, 예전에는 제가 사람과 사람 얼굴을 모자이크나 아니면 이름을 따라가도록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자동차가 움직이는 거에 맞춰서 글자가 모션 트래킹 되는 걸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영상 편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